혼인할 여자가 있으니까 자기 아들한테 얼씬도 말라고. 보안이 벌써 한 집에 살면서 그 집 며느리 노릇까지 하고 있더라.
메시지 확인하면 집 앞으로 나와줄래요? 앞으로 삼십 분 뒤에요.
그대 기억이 내게 소중한 만큼 꼭 행복하길 바래요. 우리 헤어진 뒤 보낸 시간 속에 아직도 내가 머무나요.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친 그대 왜 그리 힘들게 보였는지 혹시 날 걱정하는 거라면 이젠 그런 생각은 하지 마요. 영원할 것만 같던 눈물은 오랜 기다림에 지쳤는지 그대 생각에 더 흘릴 수 없어. 난 괜시리 미안해요. 언제라도 그대 돌아와 준다면 그걸로도 나는 충분한 거죠. 그대 위해서 더는 울지 않도록 멀리 가지 않기를 바라죠. 내게 돌아오길
희씨.
부탁해.